봄을 맞아 향수 쇼핑을 즐기는 영상을 소개합니다. 랑방부터 멈칫까지 다양한 향수 5종을 솔직하게 리뷰합니다. 각 향수의 특징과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전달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랑방 모던 프린세스 블루밍 EDT 30ml 향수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은은한 향기로 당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헉슬리 퍼퓸 포트브레스. 여성스러운 매력을 더해줄 니치 향수. 은은한 향이 당신을 감싸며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랑방 워터 릴리 오 드 뚜왈렛 50ml. 싱그러운 매력으로 당신을 감싸줄 향수. 52% 놀라운 할인가로 28,500원에 만나보세요. 여성스러움을 더해주는 플로럴 향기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상쾌한 소프트블루 솝 향의 멈칫 넥퍼퓸 오드 뚜알렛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비누향이 매력적인 이 여성 향수를 41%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향기로운 일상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러브모아 승무원 고체 향수가 58% 놀라운 할인가로 명품 니치 향수의 은은하고 매혹적인 향기를 무알콜로 즐겨보세요. 알보리 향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